점프!
이거.
잘 뛴다 라이.
이거.
뭐 할 수 있어?
이렇게.
하트. 한스빌리지 캠핑장 여기가 입구입니다. 여긴 포토존. 사이트가 참 넓어요. 가운데는 방망이가 크게 있어요. 지금은 아무도 없어서 저희끼리 놀고 있습니다. 라이! 라이 혼자 방망이 뛰기가 재밌어요?
어때요, 라이?
방망이 뛰는 김라이! 재밌어? 지금 몇 분째 뛰는 거야 방망이 라이? 와! 사이트가 상당히 넓습니다. 일 번부터 오 번까지는 카라반 자리라고 해요. 확실히 넓죠? 몇 미터인가 볼까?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가로 칠 미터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. 거의 칠 미터, 팔 미터 되는 것 같습니다. 옆에는 계곡이 있어요. 지금은 추워서 못 노는데 여름엔 좋을 것 같습니다. 물 흐르는 소리. 근데 거품이 좀 있어요. 거품. 샤. 얕아서 애들이 놀긴 좋을 것 같아요. 계곡. 그리고 오늘은 저희밖에 없어요. 어제 왔는데, 어제 텐트 쳤는데 오늘도 아무도 안 와요. 전세 캠핑. 텐트는 스노우라인 세턴 투룸, 투룸 텐트예요. 텐트 치기도 쉽고 터널형이라서 금방 차요. 여기도 사이트가 넓어서 텐트 치고, 텐트 작은 게 아니라 텐트 치고 주차도 할 수 있어요. 자리가 엄청 넓어요. 그리고 여기서 가운데 밥 먹고, 난로, 어제 밤에 추웠는데 난로 켜고 자니까 따뜻해요. 파세코. 난로는 파세코. 이게 뭐였지? 어, 안 보이네. 피케이에이치 오천백. 텐트 안에는 이렇게, 어우, 짐이 많아요. 어우. 이렇게 있고, 기름통, 밥솥, 텐트. 임수 뭐해?
어, 라이 씻을 거 준비.
완전 씻는데?
어,
샤워장 구경 가볼까요? 샤워장은 텐트에서 금방 가요. 여기는 관리동 매점. 사장님이 친절하시고 청소도 매일 하루에 두 번씩 하시면 깨끗해요. 여기는 매점 겸 관리동. 장작도 팔고 뭐뭐 파나 한번 가볼까요? 얼음, 아이스크림, 김치, 등유, 튜브데이, 여름에 튜브데이 하나봐요. 컵 얼음, 얼음, 불멍 세트, 고구마 네 개, 감자 두 개, 밤 여덟 개, 오천 원. 그리고 분리수거장, 화로 불판 씻는 곳. 이쪽이 화롯대랑 불멍 씻는 데. 물은 잘 나올까요? 오, 물 잘 나와요.
이쪽은 볼까요? 카페도 하시나? 이런 것도 있네. 여기 뭐가 있나? 수건, 잡동사니, 싱크대. 이쪽 온수기인가? 난로 있어요. 아, 이건 전자레인지. 여긴 개수대. 이쪽은 온수가 나오고 이쪽은 온수가 안 나와요. 그리고 여기 음식 쓰레기 버리는 곳, 여긴 쓰레기 봉투 버리는 곳. 이쪽은 남자 샤워실. 샤워장 온수 사용 시간은 오전 여섯 시부터 열 시, 그리고 오후에는 다섯 시부터 아홉 시까지 사용 시간만 사용 가능하대요. 한번 들어가 볼까요? 자, 불 켜고 들어오면은 저쪽에 옷바구니가 있고 이쪽에 안쪽에 샤워장 있는데 샤워기에 있는 세 개예요. 세 개에 다섯 칸. 사이트가 한 스무 개 되는데 좀 양은 샤워장 개수는 작아요. 이쪽은 여자 화장실. 여자 화장실은 지금 못 들어갑니다. 그리고 남자, 여자 화장실 있고, 그리고 남자 화장실. 남자 화장실은 소변기 세 개, 대변기 세 개예요. 좀 여름에 사람이 많을 때 좀 좁을 것 같아요. 이쪽은 흡연구역인가 봐요. 여기는 화롯대 세척장. 그리고 이쪽은 입구가 두 군데예요. 그래서 저쪽으로 정문 와도 되고 이쪽으로 출입해도 되는데 지금은 이 꼬깔콘을 막아놨어요. 분리수거장 한번 가볼게요. 이곳은 분리수거장, 화롯대 불판 씻는 곳으로 표시되어 있는데, 아, 여기다 재도 버릴 수 있고, 빈병, 여기 숯 같은 거 버리는데, 이건 쓰레기, 캔, 플라스틱, 일반 쓰레기. 이쪽은 이제 사이트입니다. 여기부터 일 번, 일 번부터 오 번은 카라반 사이트, 여긴 이 번, 상당히 넓고 카라반 사이트, 여긴 뒤에 분전반, 삼 번 사이트, 사 번, 오 번.